모리푸스 fishing에서 나오는 자, 제로 플러스 조수기 하나 체결하고 밑, 밑에 지식스 쫓아부터 하나 물리고요. 자, 목줄 길이는 약 일 점 오 미터만 줬습니다. 룰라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따, 자리도 벌써 피네. 자, 어, 자, 한번 왔습니다. 아이고, 어따. 찰나, 자, 어따, 이거 조금, 야, 허허, 초반부터 기준치 이상 올라오네. 좋아. 한 이십오 될까 말까 하는 사이즈 하나 사사. 구십, 구십 개, 어휴. 와. 자, 이제 한 마리네. 어, 또 씨알 괜찮네.
주소라님이 여기 어딘가요?
야, 이건 또 씨알 조금 봐줄만한 거. 겨우 이십오 되겠다. <laughs> 왔다. 우후후. 됐다. <laughs> 아, 다 마리 들어옵니다. 그래서, 그, 쎄야. 여세구리 물어주네. 긴꼬리 여세구리. 자, 가자. 자, 그리고 우리 낚시 라이브 방송하시는 분들, 저도 그렇지만 진짜 항상 막 돈 까먹으면서 방송하는 사람들입니다. 저도 그렇고 우리 낚시 라이브 방송하시는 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요, 고맙습니다.